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 이 땅 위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시고 또 우리를 위해 이 땅 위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 그 주님 앞에 함께 모여 부활하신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하지만 부족하고 연약하여서 하나님 앞에 참 부끄럽고 죄송스러운 일들도 많습니다. 이 시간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다시 한 번 더 주님 앞에 새로운 은혜를 입고 주님께 영광 돌리우는 예배와 또 그렇게 각오하고 결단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다시 한 번 더 간절히 간구하옵기는 부활하신 주님의 은혜와 역사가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참여한 사랑하는 모든 주의 성도들 머리 위에 또 그들의 삶 위에 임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어렵고 힘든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사 부활하신 주님의 그 은혜와 역사가 오늘 이 시간 그 모든 질병 가운데 고통하는 가운데 있는 성도들의 삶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문제와 어려움 가운데 힘들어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그들의 삶에 부활의 역사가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간구하옵기는 우크라이나 땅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사 전쟁으로 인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힘들어하며 고통 가운데 있사오니 부활의 역사가 회복의 역사가 전쟁의 종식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서 많은 분들이 아직도 힘들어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긍휼히 여기시며 주님 이 모든 상황들도 부활하신 주님을 의지하며 넉넉히 이겨내는 담대한 믿음과 용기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이 시간 부활절 연합예배를 통하여서 우리가 또 한 번 그러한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간절히 바라옵기는 오늘도 또 말씀을 들고 이 단에 서실 목사님을 기억해 주셔서 그 입술을 통해 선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잘 녹아내려지게 하시고 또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잘 새겨서 우리의 삶에서 그 말씀으로 살아가는 복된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뉴저지 곳곳에서 드려지는 연합예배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특별히 또 하나님 장소를 허락하신 뉴저지 동산교회 위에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모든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옵고 부활하시고 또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